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의 새로운 표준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 오디세이 G5 팔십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G 오십에프는 뛰어난 아이피에스 패널과 QHD 해상도를 갖춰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백사십사 헤르츠의 빠른 주사율과 일 밀리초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하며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더욱 생동감 넘치는 영상 경험을 선사합니다. 게이머들이 좋아하는 블랙 이퀄라이저, 조준선 표시, 프리싱크, G-Sync 호환 기능이 탑재되어 경쟁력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화질, 성능, 화면 크기, 눈의 편안함 등 다양한 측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며 게임용으로 최적화된 뛰어난 품질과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. 이 모니터는 게이밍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